삼각대가 왔는데 박스 상태가 이래요. 안에 내용물만 괜찮으면 되니까 뜯어보겠습니다. 우와, 뽁뽁이로 싸져 있긴 한데 와. 그리고 무게가 꽤 묵직해요. 자, 얘도 이렇게 <laughs> 찌그러졌네. 음, 그래도 안에 내용물만 괜찮으면 되니까. 아무튼 구성품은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네요. 어떻게 조립하는 거였더라? 그리고 이렇게 <laughs> 끝났어. 이게 진짜 무거워요. 오, 이게 되게 무거워요. 이거를 이렇게 됐나? 식었다. 그다음에 돌리고 돌리고 잠깐만요.
응? 어? 이게 조절되는 건가? 어? 어? 여기 앞, 앞머리에 얘를 아마 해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됐나? 이렇게 해주고 고정은 요걸로 이렇게 고정하는 것 같고, 맞네. 음, 핸드폰 꽂아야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. 아, 이렇게 여기 구멍이 이렇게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꽂을 수도 있고 이렇게 꽂을 수도 있네요. 이렇게 다꾸를 할 거니까 어, 이렇게 꽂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 일자로. 이렇게. 이게 높이가 조절이 안 되나? 높이가 높게 안 되나? 될 것 같은데. 맞죠? 높이가 어떻게 하는 걸까? 응. 오, 오, 와우. 오, <laughs> 이, 이거를 끝까지 돌리고 나면은 이 높이를 이렇게 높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돌려주면은 이렇게 딱 고정이 되네요. 음, 무게도 좀 있고 그래서 좀 쓰기 좋을 것 같아요.
여기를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고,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앞으로 이 삼각대로 이제 다꾸나 리뷰를 편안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블루투스는 되나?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봐야겠네요. 지금은 핸드폰이 지금 찍고 있는 핸드폰밖에 없어가지고 해볼 수가 없어서. 그리고 이건 랜덤 색깔이었는데 흰색이 왔어요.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박스는 좀 마음에 안 들게 왔지만 안에 내용물은 다행히 어떻게 파손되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. 다꾸로 만나요.